자, 이어서 치환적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치환적분은 이렇게 하는 거야 라는 건 별로 안 중요해. 문제를 보고 치환적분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게 어려워. 그래서 문제를 보자마자 아, 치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잘 안 들거든. 그래서 일단은 문제를 보면서 정리를 할 거니까 8번 문제를 잠깐 봐봐. 3x 플러스 2의 6제곱 dx 얘를 할 건데 일단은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문제를 이걸 적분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거의 6제곱을 전개하면 돼. <laughs> 전개해서 하나씩 적분하면 되겠지. 심장은 좀 떨리겠지만 그래도 뭐 6번 곱하면 되니까 그까짓 거 뭐 어차피 30문제 다 풀 것도 아닌데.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속이 편할 수 있지만 그럴 수 없잖아, 그지? 그럴 수 없으니까 이제 선생님이 아까 가르쳐준 거에 의하면 이거 그냥 적분하면 되지. 3x 플러스 2를 적분하면 얘가 차수가 올라가고 7분의 1이 되고, 그지? 맞죠? 합성이니까 한번 미분해서 뭘 곱한다고? 역수를 곱해준다. 이렇게 하면 돼. 그죠? 근데 이제 이건 아까 요령으로 외운 거고 이걸 왜 이렇게 하는지를 알려주는 거야. 지금 여기서 공식으로는 불가능해, 그지? 맞아요? 적분을 하려고 봤더니 뭐가 불가능하다고? 공식이 안 돼. 공식이 안 되는 녀석에 대해서 적분하는 방법이 두 가지야. 하나는 치환적분이고 하나는 부분적분이야. 그러면 명확하게 치환적분이냐 부분적분이냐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그래야 문제를 보고 바로 써먹을 수 있단 말이지. 알겠어? 알겠어? 자, 이 중에서 치환을 구분하는 방법은요. 치환을 구분하는 방법은 첫 번째, 어떤 녀석을 치환했을 때 다항함수로 바로 바뀌는 케이스. 첫 번째 뭐라고요? 치환을 했을 때 치환 후에 뭐의 형태로? 다항함수의 형태로 바뀌는 경우는 적분하기가 너무 쉬워지니까 치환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미분의 결과가 존재할 때야. 미분의 결과가 존재할 때. 자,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줄 테니까 잘 봐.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 자, 두 번째 풀이 갑니다. 두 번째 풀이. 얘는 3x 플러스 2의 6제곱인데 만약에 내가 저기에 있는 3x 플러스 2를 t로 치환한다면 3x 플러스 2를 t로 치환한다면 저 녀석은 integral 그냥 t의 6제곱이 되기 때문에 미분하기가 편해진다고. 맞지? 그런데 t의 6제곱 dx잖아. 이러면 적분이 돼, 안 돼? 안 돼요. 변수가 t인데 여기 변수가 x잖아. 그래서 이걸 해결해 줘야 된다고. Dx를 해결하는 방법. Dx를 해결하는 방법은 여기에서 dx를 만들어내면 돼. 이 식에서 dx를 만들어내는 방법은 얘를 음함수에 미분하시면 됩니다. 음함수에 미분을 하시면 돼. 알겠어? 얘를 x로 보고 미분을 하면 좌변은 그냥 3이지. 음함수의 미분 배웠다. 우변은 t를 미분하면 그냥 1이잖아. 근데 뭘 곱해야 돼? Dx분의 dt를 해줘야 되죠. 이게 음함수의 미분이지? 맞아? 그리고 3과 dx의 위치를 바꿔주면 결국 dx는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dt가 되는 겁니다. 맞지? 맞아? 그러면 요 dx 자리에 누구로? 얘는 integral t의 6제곱에 dx 자리에 누굴 쓴다? 3분의 1 dt를 쓰게 되는 거야. 이러면 t에 대한 함수가 다항함수가 됐기 때문에 바로 적분하면 돼요. 얘가 밑으로 내려오면 어떻게 되지? T에 7제곱 되고 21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플러스 얼마? C 이렇게 된다. 그리고 나서 t 자리에 다시 누구를 넣어주면 3x 플러스 2를 넣어주면 얘와 같은 모양이 되는 거예요. 되겠어? 되겠어? 그러면 이 녀석의 역수를 곱하는 얘는 뭐 때문에 나온 거다? 뭐 때문에 나온 거다? Dt, dx를 뭘로? Dt로 바꿔주는 과정에서 3분의 1이 나온 거예요. 알겠어? 알겠냐? 그런데 이렇게 1차식일 때는 아까 선생님이 알려준 요령대로 그냥 한번 미분해서 역수를 곱한다고 해도 계산이 빠르다 이거지. 알겠어? 자, 이게 다항함수의 첫 번째 형태입니다. 알겠죠? 자, 두 번째 문제도 보면서 같이 정리할 거야. 9번 봐봐. 9번은 뭘 할 거냐면 integral 루트 x 곱하기 f 괄호 루트 x 분의 위에가 f prime 루트 x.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잘 봐. 이걸 치환한다고 다항함수가 되나? 그렇진 않잖아, 그치? 얘처럼 이렇게 한번 딱 치환했을 때 다항함수가 되면 좋지만 이건 그런 형태가 아니지. 그죠? 그런 형태가 아니야. 그렇다고 이걸 공식을 쓸 수도 없지. 근데 이 문제는 보자마자 치환적분을 써야 되겠다는 판단이 들어요. 왜 든다? 얘를 미분한 결과가 미분의 결과가 존재할 때. 어디에? 어디에? 그냥 근처에라고 합시다. 근처에. 근처에. 알겠지? 내가 누군가를 치환할 건데 그 치환하려고 하는 대상이 근처에 미분한 애가 있는 거야. 그러면 치환적분이란 얘기야. 그래서 얘는 노골적으로 문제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이렇게 난 치환적분이야. <laughs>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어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어. 치환적분이 뭔지를 아는 것보다 문제를 보고 치환적분을 해야지라고 판단하는 게 어려워. 알겠어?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요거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래서 난 누구를 치환할 거다? F 루트 x를 t로 치환할 겁니다. 알겠어? 그럼 나는 일단 써볼까? 자, integral 이렇게 되고요. 그럼 얘는 이제 얘만 치환했으니까 루트 x분의 f prime 루트 x 있고 그리고 t분의 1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리고 옆에 누가 있고? Dx. 그럼 이제 원성이 빗발치겠지. 에이 선생님 치환했는데 더 병신 같은데? <laughs> 이렇게 더 병신 같은 게 아니야. 치환했으니까 dx를 해결할 거잖아. Dx를 해결하기 위해서 뭘 한다 그랬어 선생님이? 음함수의 미분을 얘를 미분하는 거라 그랬지. 자, 얘는 미분하면 어떻게 돼? F prime 루트 x 합성이야. 곱하기 요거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지. 루트 x 미분하면 2 루트 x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옆에 있는 t는 미분하면 1이 되는데 dx분의 dt 맞니? 얘하고 얘 위치를 바꿔주면 dx가 먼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잘 봐라. 양쪽에 dx를 곱할게. 그럼 여기다 dx가 되고 얘는 없어지는 거지. 맞아? 그리고 봤더니 봐. 루트 x분의 f prime x 곱하기 dx까지가 뭐라고? 봐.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까지가 2만 저쪽으로 딱 넘겨주면 2dt인 거예요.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런 식이 되는 거야. integral t분의 1이 있고 얘, 얘, 얘가 합쳐져서 뭐가 된다고? 2dt가 되는 거라고요. 되겠나? 이렇게 적분하는 거야. t분의 1은 적분하면 뭔데? Ln t가 되는 거고 2는 상수니까 붙여주면 되고 이렇게 오면 된다고. 나중에 t 자리만 누구로 바꿔주면 된다? F 루트 x로 바꿔주면 끝나는 거예요. 되겠지? 자, 다시. 문제풀이 자체가 개념이야. 왜냐면 치환적분은 연산법이기 때문에 그래. 연산법의 개념이 어딨어. 그냥 연산하는 요령인데. 다만 치환적분을 보니까 뭔가를 치환하고 나면 dx의 변수를 dt로 바꿔줘야 되는 과정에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뭐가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고? 음함수의 미분이 들어간다고. 음함수의 미분이 들어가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더욱더 중요한 건 문제를 보자마자 언제 치환적분을 할 거냐는 판단이야. 판단 언제 한다고? 문제를 쳐다봤는데 공식으로 안 돼. 공식으로 안 되면 치환 아니면 부분이야. 그 중에 치환은 뭘 보고 판단한다? 치환을 했을 경우에 바로 다항함수가 되던지 아니면 미분의 결과가 근처에 존재할 때 치환이라는 판단을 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겠어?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계속 문제 풀어보겠습니다.